닭띠들의 사월, 오월은 철저한 계획과 행동으로 꼭 목표를 달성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며 지금의 마음으로 꾸준히 정진해 나가신다면 모든 면에서 순조롭게 일이 진행될 것입니다. 또한 조금의 어려움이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강한 정신력과 의지로 극복해 나가신다면 큰 문제가 없을 것이고 서서히 운이 상승하게 되어서 좋은 기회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반드시 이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확실한 노력과 계획이 있어야 합니다. 사월과 오월에는 하시는 모든 일에서 진행이 빠른 속도로 만들어지게 될 것이니 이는 모든 면에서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행동을 하셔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반드시 시간은 소중하게 사용을 하셔야 할 것이고 새로운 일을 염두에 두고 계신다면 꼼꼼하게 계획을 세우셔야 하며 크게 시작을 하는 것보다는 작은 계획을 가지고 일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좋은 운들이 다가오고 있으니 모든 일에서 최선을 다하시면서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주신다면 주변 사람들로부터는 칭송을 받게 될 것이고 행운과 함께 가정에서는 재물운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십오 년 을유년생은 사월과 오월은 이렇게 보내셔야 합니다. 봄을 맞이하면서 가장 주의를 하셔야 할 부분이 건강입니다. 물론 연세도 있어서 당연히 그러려니 하시겠지만 이 건강이란 부분만 제외를 한다면 모든 것이 다 최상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운들이 여러분들의 건강에 의해서 좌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운동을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재물적으로는 남의 일에는 참견을 하지 마시고 돈거래는 절대로 하셔서는 안 됩니다. 이는 주변 사람들과 후손들로부터 달콤한 꼬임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니 있어도 없는 척을 하셔야 재물운이 상승하게 되어서 큰 어림없이 넘어가게 됩니다. 배우자와 사이에서는 시비나 구설이 생길 수도 있으니 언행에는 꼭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만 하신다면 노후의 부부관계는 원만하게 흘러갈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칠 년 정유년생들은 사월, 오월은 꼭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재물적으로 어딘가에 투자를 하신다면 굉장히 큰 이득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투기는 절대로 안 된다는 점 꼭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달콤한 꼬임들이 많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의 재물운이 좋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꼬임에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그 돈은 여러분들의 돈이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재산 상태는 배우자를 제외하고는 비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동산 투자에서도 신중함을 기울이면서 매입을 해보신다면 큰 이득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애정적으로는 배우자에게 이기적으로 보여질 수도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사랑을 갈구하려면 먼저 베풀어야 할 것이고, 남의 말에 의해서 움직임을 가지는 것보다는 본인의 생각대로 애정을 쏟는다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만 하신다면 가정에서도 큰 어려움 없이 아주 순탄한 사월, 오월입니다. 건강적으로는 꾸준히 지금의 현 상태를 잘 유지를 하셔야 합니다. 현재 여러분들의 건강에 대해서 소홀히 하신다면 큰 아픔이 온다는 것이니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자식과 후손들로부터는 늘 기쁜 소식을 듣게 될 것이지만 반드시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것은 언행에는 주의를 하셔야 할 것이며, 이는 모르는 척 넘어가는 슬기를 보여주셔야 스트레스가 없는 여러분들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직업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일을 하고 계신다면 근심과 걱정이 없는 업무적으로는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흘러갈 것입니다. 사람들과 관계에서는 오해를 불러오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 좋은 유대관계를 만들어가게 됩니다. 이는 여러분들 늘 겸손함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언행에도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육십구 년 기유년생들은 사월과 오월에 꼭 가져야 하는 마음은 어딘가에 투자를 하신다면 돈이 막 불어나는 이상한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하시든지 겁내지 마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무엇이든 간에 직접 하시는 것들은 모든 것들이 다 돈으로 환산되어 돌아오는 그런 좋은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단 남의 말을 들어서 하는 간접적인 투자는 하시면 안 됩니다. 이는 여러분들의 재물운이 너무나 좋다는 의미입니다. 애정운에서는 여러분들의 생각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의욕만이 앞서서 애정을 갈망을 하는 것은 부부관계에 좋지 않을 것이라서 늘 가까이 하시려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이고, 이렇게만 하신다면 사랑을 키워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실 것입니다. 직업적으로 윗상사들과 동료들과 원만하게 유지를 해 나가는 것이 여러분들의 유리할 것이고 후배들에게 칭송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 나가신다면 명퇴 후의 삶에서는 원하는 것을 쉽게 얻게 됩니다. 아울러서 여러분들을 투자를 해보는 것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과욕은 항상 좋지 않다는 것을 잊지는 않아야 합니다. 건강적으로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운동을 하셔야 할 것이고, 나라에서 진행하고 있는 종합검진을 꼭 받아야 할 것이며, 그래야 명퇴 후에 건강에 자신감이 생깁니다. 사월과 오월에는 여러분들 정신적인 스트레스보다는 육체적인 건강에 유념을 하셔야 합니다. 이 점만 유의를 하신다면 지금껏 가져보지 못한 아침 저녁으로 체력적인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다음으로 팔십일 년 신유년생의 경우 사월과 오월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절대로 무엇이든 간에 스스로 변화를 만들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만들어낸 작은 변화가 말할 수 없는 큰 변화가 되어서 돌아올 것입니다. 아마 이러한 일들이 생기게 되면 이것은 많은 재물적인 변화와 많은 번민과 갈등으로 이어진다는 것이죠. 돈이든 무엇이든 변화를 주게 된다면 고민으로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월과 오월에는 절대로 변화를 주지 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하시는 일에서 너무 바빠질 것이고 좋은 인맥도 만들어지게 됩니다. 애정운에서는 배우자의 관계에서는 마음을 먼저 표현을 하셔야 하며 늘 다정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중년에 접어들면서 시들했던 사랑이 다시 불타게 됩니다. 직장에서 여러분들은 큰 변화가 올 것입니다. 이 변화가 이동수가 될지 진급운이 될지는 아마 여름이 지나고 나면 명확하게 결정이 될 것입니다. 건강적으로 여러분들 지금까지 건강을 잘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것은 큰 혜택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이고, 지금부터는 육체적인 건강, 특히 정신적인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다소 갈등이 있으나 본인만의 입장을 고수를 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큰 상처를 줍니다. 타인에게 먼저 배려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마지막으로 구십삼 년 계유년생들은 사월과 오월의 운세를 말씀을 드리면 재물적으로는 돈 때문에 항상 다투는 일들이 생기게 되고 경쟁을 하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은 돈을 버느라고 굉장히 바쁠 것이고, 또한 투자처를 찾기 위해서 또는 돈 버는 길을 찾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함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뛰도록 하세요. 애정운에서는 조금은 걱정이 되지만은 연인에게 작은 선물을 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배려하는 모습을 먼저 보여야 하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육체적인 건강보다는 정신적으로 어려움이 올 수도 있으니 스트레스 없는 삶을 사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하며, 이는 다른 것이 없습니다. 늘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언행일치가 기본이 된다면 모든 일에서 일들이 술술 풀려나가서 가정에서는 멋쟁이라는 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사월과 오월에 여러분들이 꼭 가져야 하는, 실천을 해야 하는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